캠핑의 질 상승. 폴딩 카트로 캠핑 준비가 쉬워진다. 캠핑의 무게를 가볍게 해주는 코멧 아웃도어 캠핑 폴딩 카트를 소개합니다. 캠핑을 떠날 때 짐이 많아 걱정이셨나요? 이제 그럴 필요 없습니다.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많은 짐을 한 번에 옮길 수 있으며 견고한 내구성으로 최대 백이십 킬로그램까지 안전하게 운반할 수 있습니다. 게다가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보관이 용이하고 이동할 때는 전용 가방에 쏙 넣어 어디든지 손쉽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실제 사용자들의 경험담을 들어보면 세 살 아기가 타고도 여유로울 만큼 충분히 튼튼하며 마트 장보기나 캠핑짐 운반에도 유용하다고 합니다. 특히 강천섬 캠핑장에서 무거운 짐도 손쉽게 나를 수 있어 고방향 전환도 부드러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. 캠핑의 모든 준비가 이젠 훨씬 쉬워졌습니다. 코멧과 함께라면 더 이상 짐 걱정 없이 여유로운 캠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.